것을 환영합니다. 다치지 않게 주의하세요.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그때는 애들이 안 건강할 수가 없어요. 존나 그냥 건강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야. 그때 뭐 있어봐야 오락실이고 PC방이 대중화가 되기 전이라서 그냥 존나 건강해.
언젠가 아젠카의 머리를 베어버리겠어.
애들이 말라도 있잖아, 건강해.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적에겐 숨 쉴 틈조차 주어서는 안 되지.
저 자전거도 많이 타고 그 인라인 스케이트도 많이 탔어요.
지원을 요청한다.
스스로 옳다고 생각한 방향이 실제로는 신기루일지도 모르지.
아, 당연하지. 그때 뭐 공중 화장실 그딴 게 어딨어. 그냥 밖에서 싸버리지. 전 집에 있을 때도 밖에서 싸고 왔어요. 집 앞에다가 그냥 싸지르고 들어오고 막 그랬어요.
이동 중이야.
국룰이요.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엄마한테 등짝 졸라 맞았어. 앞에다 그만 싸라고.
난 석양이 좋아. 곧 사막을 붉은색의 만으로 물들일 거야. 시간에서 벗어나라!
적이 사라졌다.
아, 진짜 그땐 그랬다니까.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그때는 화장실이 다 수세식이고 막 어느 정도 밖에 가야 있고 그래가지고
언젠가 아젠카의 머리를 베어버리겠어.
그게 맞아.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때는 손이 많이 텄어.
적에겐 숨쉴
사망했습니다.
그죠? 밖에서 하도 많이 놀아가지고 손 트는 게 일상이었어. 막 터가지고 피나고 막.
저거는 씨발 다 알고 온 거 같은데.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존나 찝찝하네.
제국의 영광이여.
그지 같아.
워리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적 더블 슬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구슬치기 존나 많이 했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승부를 결정할 수 있는 건 오직 나야. 시간에서 벗어나라.
알아서 먹어라 얘들아.
내 강력함을 보아라.
뭐 이렇게 싸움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적이 사망했습니다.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네, 저는 웜즈 진짜 많이 했어요.
더블 슬레이.
나 웜즈 빡고수였어. 구라 안 치고. 벌써 그때부터 게임에 눈을 제대로 떠버렸지.
오아시스가 아름다운 곳은 사막에 있어서야. 시간에서 벗어나.
나도 이거 한번 가볼까? 광폭 많이 가던데?
이동 중이다.
뭔 재미? 야야야야, 그거 아니야.
이동 중이다.
난 석양이 좋아. 곧 사막을 붉은색의 만으로 물들일 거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모두 죽어라!
저 미니카도 고수였어요. 죄송하지만 다 고수였어요, 저 진짜. 뭔가 구라 같은데 이렇게 다 고수일 수가 없는데
시간에서 벗어나라! 스스로 옳다고 생각한 방향이
미니카도 고수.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시간에서 벗어나라!
라인을 정리하라.
언제든 뱀머리를 베어버리겠어.
아, 왜냐면은 제가 그 미니카 그 사장님을 내가 이겨가지고
오고 간다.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제거.
제가 그 충전용 그 건전지를 다 받은 적이 있어. 본인 이기면은 그 노란색 그 준대. 바로 개처발랐지.
시간에서 벗어나라!
받아버리고.
모두 죽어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아시스가 아름다운 것은 사막에 있어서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제국의 영광이여.
적 워리어.
누가 워리어야 이거? 리처?
시간에서 벗어나라!
베레스라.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내 강력함을 보아라!
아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아 맞아. 그때는 진짜 찰흙 같은
연속kill 저지.
난 석양이 좋아.
거 많이 해가지고 만들지 않았었어?
곧 사막을 붉은색의 만으로 물들일 거야.
진짜? 진짜 그 찰흙 썼었네. 진짜 찰흙 그거 있잖아. 흑색깔. 왜 자꾸 싸우다 얼씨구?
적 슬레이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스스로 옳다고 생각한 방향이 실제로는 신길일지도 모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두 죽어라!
아 하얀색 아니야. 흑색이야.
시간에서 벗어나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시간에서 벗어나라! 모두 죽어라!
아, 한번 가보는 거예요. 가길래 맨날 맨날 가길래 뭐가 좋길래 이게 가는가 해가지고.
제국의 영광이여. 모두 죽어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연속kill 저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에겐 숨 쉴 틈조차 주어서는 안 되지.
야 뭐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왜 일수가 이렇게 나가냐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실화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시간에서 벗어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시공 결계!
적이 사망했습니다.
빠윙. 어?
시공의 진! 내 강력함을 보아라!
어? 이래서 광폭 가는 건가? 광폭 피흡 때문에 산 거 같은데?
너 왜 살았냐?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당연히 죽었겠거니 했는데.
오아시스가 아름다운 곳은 사막에 있어서야.
이게
적 더블 슬레이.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날 공격할 수 없다.
얘는 왜 또 궁이 있어, 씨뱅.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그래, 라오가 먹은 거면 인정.
난 석양이 좋아.
아, 쟤도 알지.
곧 사막을 붉은색의 만호로 물들일 거야.
그때는 존나 유행이었는데 비싼 거잖아요. 막 쟤도 그 정도 가격이 막 2,000이면 2,000원짜리 그런 거 아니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제국의 영광이여.
워리어. 연속 킬 저지.
시간에서
쟤도 5,000이면 5,000원짜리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 슬레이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언젠가 아젠카의 머리를 베어버리겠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아무것도 없네.
스스로 옳다고 생각한 방향이 실제로는 신기루일지도 모르지.
시공의 진, 내 강력함을 보아라.
너무 자연스럽게 먹는다, 친구야 너.
오아시스가 아름다운 곳은 사막에 있어서야.
적 블러드레이드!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워리어.
제국의 영광이여.
다크 슬레이어를 공격하라.
모두 죽어라!
다크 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시공을 지배하는 강력한 힘을 보여주지.
적 킬링 머신!
인생족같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시간에서 벗어나라! 제국의 영광이여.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즉각 즉결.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당신들과 함께 싸울 수 정말
적에겐 숨 쉴 틈조차 주어서는 안 되지.
시간에서 벗어나라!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제국의 영광이여. 시공 결계.
적이 사망했습니다.
모두 죽어라!
적 레전드!
시간에서 벗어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슬레이어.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야, 저게?
모두 죽어라!
아즈가 좀 반응이 좋았는데 지금.
제국의 영광이여.
연속 킬 저지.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더블 슬레이.
시간에서 벗어나라!
야, 없다 우리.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언젠가 아젠카의 머리를 베어버리겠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제국의 영광이여. 제국의 영광이여.
레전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시공 결계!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제국의 영광이여.
어디 가려고? 하지마!
모두 죽어라!
기다려! 곧 도착한다. 궁극기 준비 완료.
마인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시공의 진! 내 강력함을 보아라!
마인 크레이더스가 빠졌습니다.
씨발. 뭐냐 이거?
연속 킬 저지. 적 워리어.
야, 좆됐다. 이거 라우 죽으면 안 되는데.
라온은 좀 손 넘었다.
적에겐 숨 쉴 틈조차 주어서는 안 되지.
어디 가려고? 시간에서 벗어나라! 모두 죽어라!
연속 kill 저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 새끼가 이걸 다 쳐보고 있었어? 변태들이네.
시간에서 벗어나라! 거리는 문제가 시공의 진! 내 강력함을 보아라!
슬레이어.
자, 시간에서 벗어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시공 결계!
블러드레이.
모두 죽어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리는 문제가 아니야!
이렇게 오랜만에 한 판 하면 잘 돼. 오랜만에 하면. 오랜만에 하면 되고 계속하면 안 돼. 어쩌다가 한 판씩 해야 돼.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